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오늘 비가 어, 온다고 장마가 시작된다고 했는데 아침부터 비가 좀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미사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 오지 않으셨는데 그래도 오늘 주일이니까 미사는 가야겠다 싶어서 비가 그래도 제일 소강 상태의 <laughs> 정오가 가까운 이 교중미사에 많이 또 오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이 본당에 온 지 삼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어, 삼 년여 정도 제가 이제 미사하고 이야기하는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제 목소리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익숙하시죠. 이렇게 익숙하니까 이제 저에게도 딱 잘 알아듣습니다. 아무리 신부님들 중에 막 그 발음이 안 좋은 신부님이 있어도 이제 한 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같은 분야에서 이렇게 듣다 보면 다른 새로 오신 분들은 잘 못 알아듣는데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딱 알아듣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목소리에 내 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주파수가 이렇게 맞, 맞아 들어가는 게 익숙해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어, 내가 가끔 이제 라디오나 이렇게 티비를 이렇게 탁 켰을 때 갑자기 볼륨이 크게 나면 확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적절한 이제 소리로 이렇게 딱 조절을 이렇게 하죠. 그런 것처럼 기계가 아닌 사람도 아, 저 사람이 어, 누, 누군가 얘기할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딱 하고 딱 그 톤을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큰 소리를 딱 내면은 딱 놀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홉 시 미사 때 그걸 딱 체험했거든요. 제가 아홉 시 미사 때 이렇게 독서자 두 분이 이렇게 앉아 계셨어요. 그래서 아, 한 분은 누구시고 한 분은 누구시구나 해서 딱 이렇게 하는데 다 계속 일 독서 듣고 이 독서 이렇게 딱 듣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독서자는 다른 분이었어요. <laughs> 근데 그 다른 분이 딱 읽으니까 순간 저도 모르게 딱 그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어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들으려는, 생각한 그 높이대로 들으려는 이 귀가 있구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이게 의학적으로 맞는 얘기인지는 그건 불확실합니다. 그냥 체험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언어라는 게 있습니다. 언어라는 게 있는데 한국이라는 한국말 쓰고 뭐 미국은 뭐 영어 쓰고 뭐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습니다. 이 언어가 다 같은 하나의 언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어, 영어 안 배워도 되고 <laughs> 어, 사교육비 지출 안 해도 되고 어, 그 언어 하나만 있으면 어, 세상 어디를 가더라도 어, 정말 겁없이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 드는데, 근데 또 막상 생각해보면 제가 예를 들어 일본을 가고 싶어서 일본어를 열심히 했습니다. 예. 근데 일본에 갔어요. 근데 생각만큼 내가 일본의 현지인만큼 일본어를 잘하긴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언어를 배운, 하나를 배우는 것도 그냥 배워야지 하면 딱 배워지는 게 아니라 엄청 노력해야 그 언어를 굉장히 현지인 수준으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애석한 건 뭐냐면 내가 그 언어를 잘 한다고 해서 그 언어를 가진 사람들과 잘 소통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달리 표현해 보자면 우리가 다 한국말 쓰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쓰고 있어요. 한국어를 쓰고 있는데도 우리는 얼마나 서로 얘기하면서 말이 얼마나 안 통합니까? 얼마나 같은 말을 쓰고 있으면서도 다른 얘기를 합니까? 그런 걸 보면 언어는 도구가, 언어는 소통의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절대적인 도구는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외국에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외국에 나가서 그 언어를 쓴다는 것만으로 다 소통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내가 표현되지 못하는 감정들이 있어요. 아, 한국말로는 이런 때는 아, 이렇게 얘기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영어로는 I am sorry밖에 생각이 안 나고 막 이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 감정에, 내 마음속에 내가 정말 어, 이러려고 했었는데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런 마음을 정말 생각하면서 너 얼마나 내가 이렇게 막 했는데 이런 마음을 딱 표현해야 되는데 그래야 미안함이 딱 표현될 것 같은데 말할 수 있는 건 I'm sorry인 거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내 마음을 이렇게 뭔가 다 표현하는 것도 사실 어떤 언어만 갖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거꾸로 내가 누군가의 얘기를 들을 때 그 사람이 한국말을 한다고 다 들려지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알려면은 그 사람의 얘기를 잘 경청하고 또 그 사람의 마음이 되어서 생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소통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난하고 굉장한 노력이 있어야만 소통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너무나 생각이 어 쉽게 같은 언어를 쓰면, 이야기하면, 뭔가 대화해보면 될 것이라는 막연함이 좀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면 어떻습니까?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분리시키는 거죠. 안 되면 이렇게 차단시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끊임없는 것 같아요. 다 나와 다른 사람들 아닙니까? 어떤 면에서 저, 적당한 타협만 하는 삶밖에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대화하고 소통한다라는 것은 굉장한 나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나의 애씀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어떤 마음과 생각처럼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애쓰면서도 다시금 그 애쓸 수 있는 힘을 얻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에너지를 얻어야 돼요. 에너지가 없으면 다시 노력할 수 없지 않습니까? 에너지를 막 소진만 돼가면서 뭔가 애써보는 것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이 막 어떻게 보면은 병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을 봉헌하면서 남북의 평화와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그 마음 안에서도 물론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일들로서 우리가 다 참여할 수는 없는 것이겠지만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아 그랬으면 좋겠어 라고 막연함을 그냥 희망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신하고 또 분명한 희망을 갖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에너지가 필요해요. 에너지가. 그냥 바래보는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에너지를 얻고 기도하는 삶이 되는, 그래야 더 간절함, 더 굳건함, 더 용기냄, 더 굳셈으로 나아가서 그 기도를 끝까지 붙들어 이렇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민족의 화해를 위한 기도의 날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 되지 않지만, 우리가 노력해도 잘 되어지지 않는 어떤 삶의 현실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은총만이 이 우리의 지난한 이 어두, 어두, 어둠의 현실, 어려움의 현실을 넘어설 수 있는 주신다라는 그 확신을 갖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우리는 대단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잘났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나 부족했습니까? 얼마나 모자랐습니까? 그럼에도 우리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도서 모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신 하느님께서 그 이집트 종살이의 삶에서 광야의 삶으로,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넘어가는 그 삶의 여정 안에서 그 이스라엘이 보여준 삶의 여정은 굳건하고 굳세고 단단하지 못했습니다. 끊임없이 아우성쳤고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하려 했고 유혹에 빠지는 삶이었죠. 그럼에도 모세는 오늘 이제 그 약속의 땅이 보이는 그 언덕, 언덕 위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둔 모세가 너희들이 어떠한 삶의 여정을 살아왔든 다시금 마음을 되돌려서 하느님께 마음과 생각으로 되돌아왔을 때 하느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이끄실 것인지, 그 끝까지 이끄실 것이라는 그 확신과 희망의 그 유언의 메시지를 남기는 것이죠. 모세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 이제 제자인 이제 호세아가, 아니, 여호수아가 이제 그 백성을 이끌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 삶의 여정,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이 고단한 삶의 여정의 마지막에서 다시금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마음과 생각을 다하여 하느님께 돌아와, 마음을 뉘우치고 하느님께 돌아와 머물면 하느님께서 이루어주신다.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나약하고 우리가 모자라도 그런 삶을 다시금 돌아서서 하느님께 돌아와서 온전히 그 안에 머물면 하느님께서 이끌어주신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요? 오늘 제이독서의 표현은 성령의 인장을 받은 사람, 성령의 그리스도의 인장을, 우리의 영혼의 인장을 받은 사람. 그러기에 서로에게 힘이 되는 말을 하고 서로를 용서하는, 서로를 독려해주고 서로를 더 사랑해주는 그 마음을 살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 삶 역시도 쉽습니까? 너무나 어렵죠. 때로는 너무나 지치죠. 때로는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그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오늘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됩니까? 베드로는 용서하려고 했고 일곱이라는 완전함의 숫자가 의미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 용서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 대답하시죠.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라. 완전함에 완전함을 더해서 달리 표현해보자면 끝까지 용서해야 된다. 용서하는 것은 어렵지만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끝까지 용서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모자라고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 대전에 와서 하느님께 고백하게 되는 것은 이 나약하고 부족한 영혼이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하느님의 힘을 입어서 나아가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우리의 인간적인 한계로서 불가능이라 여겨지는 일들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더 투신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희망하는 마음을 오늘 우리 미사 안에서 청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그분이야말로 우리가 되시기 위해서, 아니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끝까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현존하시기 위해서 작은 성체 안에 온전히 당신의 존재를 두시고 우리의 영성체, 성체 성사의 신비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 안에 온전히 영적인 양식으로 머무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분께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용서하시고 끝까지 오시는 분으로서 우리 앞에, 우리 영혼 안에, 우리의 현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과 함께 살아갈 때 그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 그 삶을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이 신앙의 신비인 거죠.
제대 안에 하느님의 완전함의 존재가 작은 성체와 성혈 안에 담겨지는 신앙의 신비만큼이나 이 부족하고 나약하고 모자란 우리의 존재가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을 입고 그분의 현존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넘어서 하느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인생의 영, 우리의 신앙의 신비인 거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신앙을 믿어 살아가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단지 내가 세상에서 바라고 원하는 것만을 원하는 기복적인 삶의 것이 신앙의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 희망하는 삶, 그 모든 것을 넘어서 희망하는 삶. 때로는 세상의 것에서 손해보고 세상의 것에서 뒤처지고 세상의 것에서 어떻게 보면 외면당하는 그런 엄혹하고 어쩌면 냉정한 현실을 마주하면서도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삶을 더 희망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는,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삶. 세상이 주는 힘이 아니라 진정한 참된 힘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삶. 그 삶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그 삶을 매일 새롭게 실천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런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쓰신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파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제일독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오늘날 교회는 우리라는 인간적 존재를 교회 안에, 신앙 안에 이렇게 불러 모으지만 이 교회는 바로 그 모음을 통해서 진정 다시금 세상에 파견하기 위해서 모으는 것이에요. 하느님이 불러들이심은 다시금 그들을 세상의 곳곳으로, 하느님이 나아가야 될 그곳으로, 복음의 자리로 우리를 파견하시기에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미사에 참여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그 삶을 더욱 용기 있고 단호하고 결단 있게 살아가라고, 살아갈 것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 삶을 함께 살아가야겠습니다. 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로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걸으시기 때문에, 늘 그분은 우리를 부르시고 이 나약한 존재를 통해서 이뤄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삶을 은총으로 응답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더욱 용기 있고 사랑으로 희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